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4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윤 2월 3일, 일지는 신사일이라고 해서 뱀의 날입니다. 서해 수호의 날이며 약사로는 1992년 제14대 국회의원 선거를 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화기소함에 백물만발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화한 기운을 먹으면서니 여러 좋은 일들이 만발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신지출행에 적축육일이라 밖으로 출행을 삼가하고 고요하게 지내시다 보면 길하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좋은 기운을 가졌으니 기쁜 일도 생겨나겠고 출행하는 것보다는 머무르시는 것이 좋다니 이 점 참고하셔서 즐거운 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작 보회의 귀인 입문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기쁨이 생겨나니 다름이 아니라 귀인이 찾아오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관착 괴효의 명경무사라 오늘의 괴효를 살펴보니 맑은 거울처럼 티끌이 하나도 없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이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저 선하게 하루 보내신다면 나의 일신이 좋아지는 편안한 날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 차례입니다. 만리무운의 해천벽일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맑으니 바다와 하늘이 구분하기 어렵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소원여 의에 일치천금이라 원하는 바와 뜻이 합쳐졌으니 점점 재운이 들어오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재복이 상승된 날입니다. 일신도 무난한 날이니 스트레스 없는 좋은 하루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편안한 날 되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심견 고요하사불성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중심을 잡고 노력을 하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매사근면에 가득 성공이라 근면함을 가지고 행동을 하신다면 그 또한 성공의 길을 갈 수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근면 성실한 하루 보내신다면 성취함이 따라오는 날입니다. 중심을 잡고 노력을 하신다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만물수기의 화염무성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니까 세상 만물이 기운을 받았으니 복이 생겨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자천내여 소망가성이라 하늘로부터 길한 운이 당도하겠으니 바라는 바를 이룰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기운이 살아나는 그런 날입니다. 운이 하늘로부터 오는 그런 모습이니 힘든 것도 편하게 넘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왕재풍의 시사중종이라 이 말씀은 몸이 튼튼하고 건강한데 재복도 생겨나겠다니 생활에 기쁨이 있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재의 방에 출행득재라 재물이 밖으로 더욱 크게 왕성해지겠다니 밖으로 나가보셔도 좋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전체적으로 재수가 상승된 하루입니다. 이익을 기대해 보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만 하면 되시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내심대시여 형토자래라 했습니다. 이 뜻을 살펴보자면 마음을 견뎌내고 때를 얻었으니 그 형통함이 제 스스로 이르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수구안심에 호사당두라 하던 일을 지키고 안심을 한다면 좋은 일이 곧 당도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알아서 형통함이 오는 그런 날입니다. 그저 지금까지 하던 그대로 하루를 보내시면 특별히 걱정할 부분 없이 잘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월유 유영의 기륭미분이라 이 말씀의 뜻은 달이 기울었으니 기륭을 분간하기가 어렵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일해일비여 만살실이라 한 번은 기쁘고 또 한 번은 슬프겠으니 여러 일들이 이와 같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좋다 또는 나쁘다 말하기가 힘든 하루입니다. 그저 인생사가 다 희노애락이 있듯이 평범한 하루라고 생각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동도합 이여 천해유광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마음이 같고 도가 합쳐지니 천해의 빛이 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초수사역에 종견형통이라 처음은 일이 잘 안 풀리는데 늦게나마 나아져 형통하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밝은 하루입니다. 하루의 시작은 미흡하더라도 시간이 지나갈수록 좋은 날이 되시겠다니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득실유시의 수분 위상이라 이 이야기는 얻고 이름에도 그거 다 때가 있는 법, 먼저 분수를 지키며 기다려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상무예 일신평안이라 나의 신상에 근심이 없고 일신은 평범하니 무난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평범한 하루입니다. 특별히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없겠지만 도움되는 것은 화성을 가진 사람이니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청심정직에 가기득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바른 마음으로 정직하니 재운도 따라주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풍파불침의 일신 한 아니라 풍파가 침노하지 못하겠으니 내 몸이 한가롭고 안정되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안정된 하루가 되겠습니다. 애군도 침범하지 못하는 좋은 날이 되겠으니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구사다처여 별무소식이라 여러 가지 일을 시도해 보는데 여기를 가도 또 저기를 가도 특별한 일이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옥백부중의 명예하망이라 금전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저 편안하게 보낸다는 것에 만족해야 되는 그런 하루입니다. 이익을 얻고 돈을 버는 것보다 건강이 제일 좋은 것이니 이 점에 만족하시고 내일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3월 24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봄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따뜻합니다. 하지만 그 미세먼지는 기승을 부리고 있으니 마스크가 필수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코로나가 조금 뜸해졌어도 건강 생각하셔서 항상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간에 가득하시기를 빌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